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오후녁에 창녕지역의 마늘 어, 재배 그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 뒤로 보이는 예, 이게 비닐을 어, 멀칭을 해서 어, 구멍이 뻐끔뻐끔 뚫려 있고, 어, 이 밭에는 어, 이제 벼 재배를 하고 이모작으로 어, 가을 마늘 심어서 내년 어, 여름에 초여름에 수확하는 마늘 밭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밭작물을 재배한다. 음, 지금 여기는 어, 수분 삼십이 점 구 퍼센트의 이씨가 어, 일 점 칠팔, 온도 이십구 도. 그러면 지금 가을 온도에서 마늘 파종 온도로서는 아주 나쁘지 않은 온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온이. 예, 그리고 이씨가 여기는 좀 낮다. 그 심을 때, 예, 비료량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이것보다 더 많아, 약 이 점 오 정도 돼야 되는데 일 점 칠팔이면 좀 부족하다. 예, 그리고 보면 마늘을 다 수확하기 위해서 종구가 다들 큰 걸 심어놨습니다. 큼직큼직한 걸 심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마늘은, 어, 누가 누가 잘하나 많은 경쟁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보면 마늘이 그, 이거 저, 어, 쪽이 이렇게 하나씩 그 떨어져 있는데 이건, 이것들은 상처가 나 있습니다. 요거 상처 나 있어도 성장은 잘 하거든요. 요런 게, 에, 그는 요거는, 어, 알이 그, 저, 어, 여러, 그, 저, 마늘 재배 과정에서 얘가 그 여백에 의해서 한 알이 썩은 거죠. 이게, 어, 재배 과정에서 이런데 요거는, 요거만 떼면 요것도 이상 없이 요 성장합니다. 근데 이런 마늘들이, 어, 알이, 씨알이 큽니다. 그 말은 여기에서는 마늘을, 어, 그 큰 걸 심어서 초기 초세를 좋게 하기 위해서 이래 종자를 큰 걸 심습니다. 종구 자체를. 그 마늘은 종구를 크게 심고, 어, 관리를 잘하는 분들이 아주 다수한다. 그래서 창녕 지역에는, 어, 이런, 어, 논에 마늘을 심으면서, 어, 벼 벼고, 어, 이런, 어, 그 빠른 시간에 이 두둑을 형성해서, 어, 마늘을 심습니다. 그 심는데 보면, 어, 여기서, 어, 이, 여기 농가는 얼마나 야물딱지게 했는지, 어, 두릉 조성기로 해서 요렇게 해놨습니다. 그 말은 물을 댔을 때 옆에 물이 안 나가게 해놨습니다. 논두렁 조성기로 해서, 어, 물 빠짐을 막아놨습니다. 여기다가 단단하게. 그럼 비가 올 때 요걸 형성했다는 거지. 그 단단하게 물 안 빠지게 해놔놓고, 어, 그 다음에 마늘이 지금 이제 심고 난데, 어, 최대한 빠른 시간에, 어, 여기는, 어, 골물을 댄다. 골물을 댈 때, 에, 높은 자리에서 물이 안 올라가면 여기 있는 물을 갖다가 바가지로 번져서, 어, 수분을 같이 연결해 줘야 된다. 어, 그렇지 않으면, 어, 그쪽에는 비로 염전이 돼서 마늘이 가을에 말라 죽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이거, 어, 배토 작업을 하고 성토, 이렇게 그 경운 작업할 때, 어, 일부분이 높은 데가 간간히 생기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 어, 트랙터가 한쪽에 기울으면, 어, 요거처럼 약간 뺐다 갑니다. 오른쪽 기울고 왼쪽이 두둑 높다는 거죠. 그러면, 어, 이쪽에 물이 안 올라가요.
그럴 때 물을 충분히, 에, 올려줘야 된다. 그래야만이, 어, 그 마늘이 그 비료가 염전이 되지 않는다. 두둑 위에 저 마른 자리가 있으면 골물을 댈 때 물을 충분히 풀어야 된다. 어, 그리고, 어, 기비량이 충분해야 되는데, 에, 마늘 심을 때 기비량이 충분해야 되는데 기비량이, 어, 너무 적을 때는 우리가 그, 어, 파종해서 이게 초기 터서 올라올 때, 에, 그때 장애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 말은, 어, 비료 부족이 되면 잎 두께가 얇아서 여백을 맨다. 지가 먹었던 그, 어, 음식물을 토해낸다는 거죠. 잎 두께가 얇으면 자기 먹었던 걸, 어, 기공을 닫고 난 다음에 뿌리에서 가져온 양수분을 다 먹지 못하고 토해냅니다. 그 말은 잎 속에 깜시리하게, 에, 진녹색으로 탄수화물이 축적이 되어 있어야 되는 그 양에, 에, 부족하다. 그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늘을 심을 때는, 어, 기비를 충분히 잘 줘라. 어, 그 말은, 어, 우리가 완효성을 뭐 세포에 요소 두 포를 쓸 거냐, 아니면, 어, 명품 삼백 두 개의 요소 한 포를 쓸 거냐, 어, 요소, 어, 요소 한 포에 이십일 자시 복합부를 두 개 쓸 거냐, 이런 정도죠. 어, 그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우리 황금알농법에서는, 어, 마늘을, 어, 그 관리를 잘하면, 관리 방법에 따라서, 어, 여백을 안 맺게 하면 가을에 고자리 파래가 안 해도 되더라. 그래서 황금알농법은 고자리 파래약도, 어, 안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엽면 시비 충분히 가을에, 에, 발화됐을 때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어, 비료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추비도, 어, 이파리가 석장 정도 됐을 때 이씨 측정해보고 비료가 부족해지면, 어, 가을 추비를 해야 된다. 그럼 참 좋다. 그리고 엽면 시비는, 어, 일주일에서 열흘 간격을 해주면 좋다. 어, 물 오백에, 에, 골드 그린인 두 번의 골드 칼 한 번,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를 쓰면 좋다. 온도가 낮아지면 설탕 양을 좀 더 늘리고, 어, 그린과 칼라도 이 리터를 쓰면 좋다. 어, 그렇게 메뉴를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텃밭 농사 짓는 분들은, 어, 이 내용보다도 좀 기비를 조금 적게 해야 된다. 그 말은, 어, 평당, 어, 요소 이백 그램, 복합비료 이십일에서 이백 그램, 어, 그 정도 쓰는 게 더 안정적이다. 그 말은 땅을 깊게 갈지 못하면 비료 농도가 진해진다. 아, 그래서 그 방법을, 어, 다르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엽면 시비 충분히 해주고, 어, 그 다음에 그 추비를 자주 자주 주는 게 좋다. 그 가을에 많이 키워야만이, 예, 다속한다. 그렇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녕 지역에서, 어, 벼 베고 이모작으로 심는 마늘, 어, 마늘 그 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